경기도 김포시 마산동 근린주택 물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본건은 경기도 김포시 마산동 소재 은여울초등학교 남동측 근거리에 위치하며 주변은 주상용 건물이 주를 이루는 성숙 중인 주택지대로서 제반 주위 환경은 보통시 됩니다. 본건까지의 차량 접근이 가능하며 인근의 노선버스 정류장 및 근거리의 김포골드라인, 마산역이 소재하는 등 제반 교통 상황은 보통시 됩니다. 인천지방법원 부천지원 임의 2023 타경 2560 근린주택 경매 정보입니다. 소재지는 경기도 김포시 마산동 656-2번지입니다. 감정평가 금액은 23억 3,119만 400원입니다. 경매 개시일은 2023년 5월 17일, 청구 금액은 10억 4,518만 6,570원입니다. 건물 면적 653.22제곱미터, 197.64평, 대지면적 339.9제곱미터, 102.82평입니다. 3회 유찰 후 최저입찰가는 감정가 대비 34.3%인 7억 9,959만 8천원이며 8월 22일 오전 10시 별관 제122호 법정에서 매각 진행합니다. 전체 감정가에서 토지감정가는 10억 6,048만 8천원, 건물감정가 11억 1,270만 2,400원, 제시외 감정가는 1억 5,800만 원입니다. 도시지역, 제1종 일반거주지역, 택지개발지구 등의 토지이용계획에 속한 물건입니다. 대체로 인접필지와 등고평탄한 정방형의 토지로서 주상용 건물 부지로 이용 중이며 본건 북측으로 노폭 약 10m 내외의 포장도로가 개설되어 있습니다. 사용 승인일 2020년 6월, 지상 4층 철근 콘크리트 구조 단독주택 및 근린생활시설 건물이며 1층은 일반 음식점, 2층부터 4층까지 다가구주택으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다수의 임차인이 점유 중이며 한국경매 전입세대 열람조사와 외국인 체류 확인서 조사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